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12장 13절로 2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정죄를 합니다. 이에 대하여 욥은 다음과 같이 변론을 합니다. 인간의 모든 지혜, 그 어떤 능력과 계략도 하나님의 모략을 알 수도 없고 견줄 수도 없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특별히 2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죽음의 그늘에서 광명한 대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몇 세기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그러한 팬데믹 속에 있습니다. 그 팬데믹의 아픔과 고통과 그 죽음의 그늘을 우리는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팬데믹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내놓고 배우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이 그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정말 연약하고 부족하고 정말 이 팬데믹 앞에서 우리가 속수무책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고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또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더 소중한 것은 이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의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이렇게 같이 애찬을 나누면서 성찬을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가 그 어떠한 어둠 속에 있다 할지라도 어둠이 깊으면 깊을수록 그 빛은 더욱더 그 빛의 효력을 발생합니다. 정말 우리가 삶 속에서 갈팡질팡하며 갈 곳이 방향을 몰라서 우리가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때에 그 어둠 속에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전적으로 위탁하고 믿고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어둠 속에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또 우리는 전진할 것입니다.